혹시 여러 엑셀 파일에 흩어져 있는 데이터를 하나로 합치려고 매번 귀찮게 복사하고 붙여넣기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수식 하나를 입력하고 마우스로 셀 끝을 잡고 아래로 쭉 드래그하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퇴근 시간이 최소 1시간은 빨라질 겁니다. 오늘은 구글 스프레드시트 자동화의 핵심, IMPORTRANGE와 ARRAYFORMULA 함수의 모든 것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IMPORTRANGE 함수입니다. 이름 그대로 범위를 가져온다는 뜻인데요. 멀리 떨어져 있는 다른 파일, 다른 시트의 데이터를 내 시트로 통째로 불러오는 마법 같은 함수입니다. 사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을 보면서 같이 해볼까요? IMPORTRANGE라고 입력하고 괄호를 엽니다. 첫 번째 자리에는 데이터를 가져올 파일의 전체 인터넷 주소, 즉 URL을 따옴표 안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쉼표를 찍고 두 번째 자리에는 가져올 데이터의 범위를 시트 이름, 셀 범위 형식으로 입력하면 끝입니다. 자, 엔터를 쳐볼까요? 그럼 이렇게 #ref 오류가 뜨면서 액세스 허용이라는 버튼이 보일 겁니다. 여기서 당황하지 마시고 이 버튼을 딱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건 구글이 정말로 다른 파일의 데이터를 연결할까요? 라고 물어보는 보안 절차 같은 거예요. 자, 보세요. 다른 파일에 있던 데이터가 순식간에 내 시트로 들어왔죠? 이제 원본 데이터가 바뀌면 이 데이터도 잠시 후에 자동으로 업데이트됩니다. 더 이상 복사 붙여넣기는 필요 없습니다. 다음은 ARRAYFORMULA입니다. 이건 진짜 광속 퇴근을 보장하는 함수인데요. 보통 상품 금액과 수량을 곱해서 판매액을 계산할 때 첫 셀에 수식을 넣고 아래로 쭉 복사하잖아요. 데이터가 10,000줄이면 10,000번을 복사해야 하고 속도도 느려지죠. ARRAYFORMULA는 이걸 단 한 번에 끝내버립니다. 맨 위 첫 번째 셀에만 ARRAYFORMULA라고 입력하고 그 안에 계산할 전체 범위를 지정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ARRAYFORMULA BBCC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하면 단 한 번의 수식 입력으로 B열과 C열 전체의 계산이 모두 끝나버립니다. 정말 빠르고 강력하죠. 자, 이제 이 두 가지 마법을 합쳐서 완전 자동화 보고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서울, 부산, 광주 3개 매장의 1일 판매 데이터 파일이 각각 따로 있다고 가정해보죠. 이걸 하나의 종합 보고서 시트에서 전부 취합하고 각 판매건의 수수료를 한 번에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괄호를 이용해서 3개 매장의 데이터를 위아래로 합쳐줄 건데요. 이렇게 ARRAYFORMULA 서울.url 판매 기록, AEC IMPORTRANGE 부산.url 판매 기록, AEC IMPORTRANGE 광주점 URL 판매 기록, AEC라고 입력합니다. 세미콜론은 데이터를 위아래로 쌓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순식간에 3개 매장의 모든 데이터가 이 시트 하나로 다 합쳐졌죠. 이제 여기에 ARRAYFORMULA를 씌워서 합쳐진 데이터의 판매액의 5%의 수수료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방금 작성한 IMPORTRANGE 수식 전체를 ARRAYFORMULA로 감싸고 맨 끝에 0.05만 붙여주면 끝입니다. 자, 보세요. 3개 파일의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합쳐지고 모든 계산까지 단 하나의 수식으로 자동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각 매장에서 새로운 판매 데이터를 입력해도 이 종합 보고서는 알아서 착착 업데이트됩니다. 오늘 우리는 다른 시트의 데이터를 자동으로 가져오는 IMPORTRANGE, 그리고 수많은 계산을 한 번에 끝내는 ARRAYFORMULA에 대해 배웠습니다.
이 두 함수를 조합하는 방법을 익히는 순간 여러분의 데이터 관리 능력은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올라서게 될 겁니다. 오늘 배운 내용 꼭 여러분의 업무에 직접 적용해 보시고 칼퇴하시길 바랍니다.